개사위, 오뎅이. 아, 너, 여기 있다, 오뎅이. 야, 오뎅이. 오뎅. 잠깐만, 야, 누가 먹었냐? 좀 전에. <laughs> 자, 일단은 엄마 하나 줄게. 얘 봐, 얘 봐. 주세요, 해봐. 주세요. 주세요. 자, 엄마. 어. 이제 누가 먹었는지 알 수가 없다. 야, 오뎅 여기 있다. 오뎅. 야, 오뎅이. 자, 한다고? 자, 오뎅이. 자, 오케이. 고양이 같아. <laughs> 소리 내는 거 봐. 이리 와. 이리 와. 잠깐만, 어딨지? 오뎅아, 오뎅이. 쿠키, 이리 와. 일단 쿠키는 준비됐고요. 자, 개도령. 네 모자를 써야지 이제 완벽한 너의 결혼식이, 오늘 결혼식이 된다. 엄마가 지금 옆에 있는데 반대하나 봐. <laughs> 다 몰리는 거 봐. 어? 딸 데려가라. 얘가 오뎅이야, 지금. 보고 있는 애.
얘가 확실히 저번부터 쿠키한테 관심이 많아. 다시 가, 너. 우리 쿠키 저 놀아야 돼. 오, 봤지? 야, 오, 봤지? 쿠키는 이렇게 점프도 잘해. 쿠키야, 이리 와. 뀨. 발길이 안 떨어져, 그래도? 야, 대박. 대박, 대박. 초코가 모든 걸 다 지켜보고 있었어. 어? 양가 부모님 서로 인사해. 쿠키야, 엄마 빨리 오래. 왜? 얘네 놀면 안 돼? 또 끌고 가네, 오늘. 안녕.